형브라더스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 사마귀가 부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사마귀 태어난 액수가 보통 한 200, 300마리째 부화하잖아요. 근데 저희 건 뭐 30마리도 안 된 채 뭐 20, 30마리밖에 안 돼요. 근데 기생난 자국도 없더라요. 왜 그러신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네, 어쨌든 부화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적배사마귀 알집이 태어났거든요. 원래는 제 알집이었는데 제가 제 동생 준영이한테 줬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디냐, 여기 한 마리 보이시죠? 여기요. 화질 잘 안 보이시네요. 네, 어쨌든 이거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만 꺼내보십시오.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잘 보이시죠? 아주 작습니다.
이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엄청 빠릅니다. 완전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순이 나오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네, 어쨌든 이건 제 거입니다. 저는 태어난 걸 알고 빨리 사육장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유방망을 넣어주고 그리고 포리랑을 약간 꺾어가지고 넣어줬습니다. 지금이 한겨울인데, 한겨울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3월쯤 됐는데 약간 태어나기엔 너무 이른 계절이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약간 따뜻하게 방에 놔가지고 이게 부화를 해버렸네요. 제 건 잘 안 보이실 텐데 애들이 너무 잘 숨어가지고 저도 한 마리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보이시죠? 지금 꿈틀거리는. 어? 네, 준영이가 지금 알려준 사실인데 저희가 돌연변이 초파리를 사가지고 여기 왔는데 여기 지금 먹고 있네요. 사냥을 했습니다. 네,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실 것 같지만 잘 안 보이시죠? 이 화질이 약간 안 좋아가지고.
네, 어쨌든 이제 사마귀 태어난 건 축하하고요. 네, 이제 준영이 사슴벌레도 네, 원래 애벌레였는데 어느새 성충이 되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이 사육통에서 저희가 태어난 걸 알고 어서 급하게 해놨는데 여기 보이시죠? 좀 살살 잡으십시오. 네, 여기 귀여운 암컷이 탄생했습니다. 한 마리. 근데 은근 큰 사이즈예요.
한 3cm.
지금 자로 재보니까 한 3, 4cm쯤 된 것 같은데, 3cm쯤 됩니다. 이게 무슨 사슴벌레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사슴벌레 태어난 것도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키우는 애벌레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애벌레 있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이미 있네요. 이건 사슴벌레 애벌레인데 얘가 수컷인 것 같아요.
봐봐요. 배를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 여기
난소가 없네요.
네, 그 말은 수컷이란 뜻이에요. 여기에는 이건 제 거입니다. 여기 제 이름 써져 있고 암컷이라고 써져 있는데 보이시죠? 네, 여기엔 지금 암컷이 여기 있네요. 잘 보이시죠? 네. 네, 그리고요, 한 개 더 보여줄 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줄 것은 이 암컷이 턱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아, 맞다.
아니, 이 애벌레가 없는 문단.
제가 암컷이래. 그 애벌레가 무는 힘이 얘는 그 중에 정말 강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무는 힘이 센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잘 보이시죠?
물었습니다.
네, 물었습니다. 네, 지금 엄청나게 강하죠? 절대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물어서 지금 놓을 생각을 안 합니다. 애벌레야, 이제 그만 놔라. 아, 알았어, 항복. 네가 이겼다. 그러니까 이제 놔. 으이그, 겁나 말하는데. 바로 썬꾸러기 사슴벌레입니다.
네.
갑자기 그건 왜 보여주십니까? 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